자, 청약 아파트 갈치줄게 친인들하게. 마이 기다렸지요. 오늘의 주인공 7월 14일에 특별공급 15일에 1순위 청약받는 길음역 롯데캐슬 트윈골드. 이름부터 블링블링한데 어떤 곳인지 한번 봅시다. 여기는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길음뉴타운이랑 붙은 길음역세권 구역을 재개발한 데예요. 지하 5층부터 지상 35층 2개동. 여기는 총 395가구 중에 특별공급 95가구를 포함한 218가구를 일반 분양한다 하고, 전용 면적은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중소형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주상복합단지인데 규모가 좀 작죠? 하지만 작은 고추가 맵다 안 갑니까? 지하철 4호선이랑 딱 붙은 초초초 역세권이어서 사람들이 억수로 관심 많더만요. 근데 대박인 거 하나 더 있어요. 여기 경전철 두 대나 더 놓이는 거 아셨나요? 지하철 4호선 길음역에는 목동에서 청량리까지 이동할 수 있는 강북횡단선 경전철, 단지에서 500m 떨어진 곳에는 왕십리에서 상계까지 이동할 수 있는 동북선 경전철이 따따따! 뚜벅이는 행복합니다. 잠깐만, 분양가 이야기 좀 해달라고요? 여기 59제곱미터가 6억 1,600만원이고 84제곱미터가 8억 3,600만원인데, 자, 집중해 보이소. 작년 2월 입주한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 길음뉴타운 대표 단지지요. 여기 59제곱미터 올해 4월 실거래가가 10억 원이고 84제곱미터는 저번 달 14억 원에 팔렸어요. 입지 봐도 큰 차이 없는데 시세 대비 4억에서 5억 원이나 싼 거죠. 통장이 드릉드릉하지요. 일단 영상 끝까지 보고 판단하입시다. 입지 좋죠. 지하철 교통 좋죠. 근데 집안에 한번 보이소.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다 아닙니까? 주상복합 타워형 구조라서 그런지 평면도가 요래요래 꺾였던데 이라면 맞통풍도 안 됩니다. 무슨 테트리스야 뭐야. 그러면 안에 말고 밖에서 한번 볼까요? 여기는 대지 면적이 작은 데다가 세모 형태여서 대단지 아파트에서 볼 법한 외부 조경시설이나 녹지 면적은 기대하면 실망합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기본, 진짜 딱 기본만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차로 출근하시는 분들, 특히 광화문 시청 쪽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강제 뚜벅이 해야 할 수도 있어요. 단지 앞에 그 내분 순환도로 있죠. 거기 그냥 차가 다 빡시게 몰릴 겁니다. 그래도 자차 끌고 다닐 거다. 종로 광화문 도심까지 40분은 가고 와있어. 그래도 학교와 편의시설은 쏘쏘해요. 현대백화점이 걸어서 10분, 롯데백화점이랑 홈플러스가 차 타고 10분이면 갈 수 있고, 그 어디냐 한 번씩은 들어본 학교들 있잖아요. 영훈 초, 중, 고등학교 차로 7분, 대일외고 차로 6분, 계성고가 걸어서 7분이면 도착해요. 일단 여기는 전주택형이 9억 원 이하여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지만 투기과열지구라서 LTV가 40%까지만 적용이 되겠죠. 59제곱미터는 약 3억 6천만 원, 84제곱미터는 약 5억 원은 손에 있어야 해요. 하지만 돈 있다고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겠죠. 100% 가점제로 당첨자를 가리고 분양 가구수가 적은 편이라 청약 가점 커트라인이 장난 아닐 거예요. 작년에 분양한 롯데캐슬 클라시아 59제곱미터는 최저 가점이 57점, 84제곱미터는 54점이었어요. 자, 일단 20, 30대 눈 감아. 57점이 나오려면 무주택 기간은 7년에서 8년 이상, 부양가족이 되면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14년에서 15년에 달한 세대주여야 하죠. 자, 20, 30대는 눈 뜨고 같이 특별공급 찾으러 가입시다. 장점도 단점도 확실한 길음역 롯데캐슬 트윈골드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제 해산.